네. 네. 한번 일부러 무릎 구부리고도 한번 해보시겠어요? 그 A자 요렇게 그분들이 하셨던 것처럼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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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구부리셔도 돼요. 무릎 더, 더 낮추셔도 돼요. 요 정도. 아예 요렇게 한번. 너무 엣지가 너무 많이 들어가긴 하시는데 일부러 이 발목을 더 이렇게 무릎이랑 이렇게 한번 낮춰보세요. 네. 자, 요번에는 일부러 바깥쪽에 무게를 완전히 옮겨 넣어서 A-frame 턴 한번 해보세요. 요렇게 있잖아요. 요, 요, 요렇게 해가지고 턴하는 거. H, 이렇게 바깥발로 이렇게 무게 주어서 턴하는 거. 일부러 이렇게 제가 눌렀었잖아요. 근데 이거를 일부러 아예 그냥 바깥발에만 무게를 실어서 그 분들이 하셨던 것처럼. 네, 바깥발에.
바깥발인가요?
그쵸. 바깥발에 완전히 내 이렇게 무게 실어서 한번 턴을 해보세요. A자 프레임 턴이라는 걸. 네. 그분들은 그렇게 하시니까 바깥발에, 아니요, 그건 안쪽이죠. 그건 안쪽. 아, 바깥쪽에. 네. 바깥쪽에. 지금도 안쪽인데요? <laughs> 지금도 안쪽인데요? 못하겠죠? 안, 이렇게.
안쪽이 이게 축인데
예, 그, 그쵸. 그 크로스, 그게 이제 우리가 이제 평행돌기 연습이 되셨기 때문에 이제 그 느낌을 이제 아시는데, 바깥, 할 수 있어요.
근데 그걸 어떻게 지금 사람
하실 수 있어요. 그냥 모으셨다가, 다리 모으셨다가, 안쪽 발을 이렇게 밀, 내밀고 이렇게 돌아보세요. 한번. 다리 모았다가 얘만 푸시한다는 느낌으로 한번 밀어보세요. 푸시한다는 느낌으로 한번 밀어놓고 그 다음에 턴을 하겠다는 방향으로 돌아보세요. 네, 그쵸. 그 상태에서 아, 바깥발을, 바깥쪽을 보셔야죠. 네, 바깥쪽, 아니, 지금 틀렸어요. 지금도. 네. 지금 이것도 하나의 감각 훈련하기 위해서 제가 일부러 해드린 거거든요. 잠깐.